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별TV의 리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유행이라던 피젯보드랑 비슷하게 좀 만들어 봤는데요. 그냥 소리 좋은 거 덕지덕지 붙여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그냥 요거 붙였던 거는 어디론가 사라졌고요. 자, 요거부터 시작해볼게요. 소리 키고 봐주세요. 시작! 이거는 평점이 10점 만점에 5.5점 정도. 자, 그 옆에도 큐빅 스티커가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소리는 이 정도. 자, 그 다음은 이거입니다. 아, 맞다. 여러분들, 이거 별점 안 매겼어요. 이거 별점은 10점 만점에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례.
이거의 별점은 10점 만점에 4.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하고 그 옆에 있던 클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까지만 찍고 그만 찍도록 할게요. 제가 어디에 가야 돼가지고. 여러분들 저 생일 지났는데 구독자 수가 좀 늘어나긴 늘어났어요. 근데 제가 공약을 걸도록 할게요. 10만 되면은 제 실제 목소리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목소리는 이것보다 좀 못생겨가지고. <laughs> 근데 딱 10초만 그거 보여줄 거라서 목소리 10만 그래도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10만 네, 되면은 목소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에 따른 겁니다. 구독자 수 10만 가자! 여러분들 제 생일인데 생일 지났거든요. 생일이 지났긴 지났는데 근데 구독자 수가 많이 안 늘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좀 여러분들의 선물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클립은 약간 소리가 좋았으니까 10점 만점에 7점? 자, 이 면봉. 여러분들 이거 상자 아닙니다. 종이에다가 그냥 덕지덕지 붙여둔 거예요. 저도 피젯보드 해보고 싶어가지고.
플레이콘 ASMR. 잠깐만요. 제가 이 면봉 그 별점 매겼나요? 안 매긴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마도 10점 만점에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플레이콘 들어갈게요. 이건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왜냐하면요, 이거는 제가 스펀지 긁는 걸 좋아하는데 스펀지 긁는 느낌이 나고 소리도 약간 객관적이지 않아요? 자, 이제 몬스터볼 그냥 붙인 거. 이렇게 얘는 별점 10점 만점에 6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스피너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이것의 별점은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돌아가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쾌감 있고, 그리고 돌리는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피젯보드는, 제가 만든 피젯보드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게 최애인가요? 전 이게 최애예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릴게요. 그럼 안녕.